대규모 데이터들이 이제 밝혀지면서 치료를 시작을 하고 있죠. 헬리코박터 없이 암이 생기는 경우는 거의 1%도 없어요. 만성 위염과 위궤양, 그리고 말트 림프종, 위암, 이런 여러 가지 다양한 질환들을 일으키는 아주 중대한 문제입니다. 우리나라가 지금 세계에서 우리 팀장님,
네.
위암 발생률이 우리나라가 몇 위 정도 될까요? 전 세계에서 국가별로 보면 2, 3위 정도.
2, 3위? 응.
1위입니다. 1위. 5천만 밖에 안 되는 이렇게 작은 나라가. 원인이 뭘 것 같으세요?
맵고 짜게 먹는 게 좀 심해가지고.
네. 그런 거라고 하면 이제 맵고 짜게 드시는 나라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물론 이제 영향이 있어요. 짠 음식도 위암 발생에 중요하지만 감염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그래요. 헬리코박터 감염률이 높고 헬리코박터가 독성이 좀 강한 헬리코박터 균이어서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실제로 우리나라랑 일본이 이제 앞뒤를 다투는데 헬리코박터에 대해서 일본은 이런 정보랑 데이터를 가지고 조기에 헬리코박터 박멸 사업을 시작을 했어요. 국가 사업을. 그러면서 지금 한 10년이 지났는데 굉장히 위암 발생률 낮추고 있는 벌써 근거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도 뒤늦게 따라가면서 헬리코박터를 열심히 박멸 치료를 하고 있는 거예요. 헬리코박터 치료를 궁금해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어떻게 치료하나요? 뭐 주사 맞아야 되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치료는 굉장히 간단합니다. 1주에서 2주 정도 먹는 항생제 드시는 거예요. 약만 받아가셔서 그냥 본인이 드시는 거예요. 대신에 약이 굉장히 고용량의 항생제이기 때문에 굉장히 고령이라든지 간이나 신장 기능이 너무 나쁜 분들은 치료를 못 하고요. 근데 대부분 뭐 그런 경우가 많지 않으니까. 그래서 치료 자체가 어렵진 않습니다. 그냥 본인이 드시면 되기 때문에. 근데 좀 유명하죠. 헬리코박터 약이 굉장히 힘들다는 거. 원래 항생제 자체가 약간 설사 기운이나 메스꺼움 이런 거 기본적으로 있거든요, 부작용으로. 근데 고용량을 쓰다 보니까 많은 경우에 설사하거나 메스껍거나 토할 것 같거나 약 냄새가 올라온다거나 변이 까맣게 변한다거나 이런 여러 가지 불편 증상이 생겨요. 감수를 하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너무 심해서 도저히 먹을 수 없는 분들은 뭐 포기해야 되겠죠. 근데 어쩔 수 없이 그런 경우는 포기하지만 본인이 감내할 수 있는 부분들은 지금 감내하시고 복용을 하셔야 되는 게 이제 맞고요. 너무 힘든데 좀 애매한 경우는 의사랑 상의해가면서 계속 치료를 할지 말지를 좀 같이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항생제라는 건 이 헬리코박터 약뿐만이 아닙니다. 모든 항생제가 굉장히 중대한 합병증이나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는 게 이제 알러지 쇼크 반응이에요. 항생제뿐만 아니고 전체 모든 약에서 발생할 수가 있는데, 두드러기 발진 같은 게 생기고 전신에 이제 악발진이 생기면 빨갛게 올라오면서 엄청 가렵고, 굉장히 심한 경우는 전신이 피부가 벗겨지면서 생기는 스티브 존스 신드롬 같은 게 생길 수 있는데, 그거는 항생제뿐만이 아니고 모든 어떤 약제의 과잉 반응을 엄청 심각하게 보일 때 생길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당연히 그런 게 있다고 하면 빨리 중단할수록 위험도가 적게 생기니까 빨리 중단하고, 항상 설명드린 것 중에 하나가 전신 두드러기나 가려움증, 발진 같은 게 생기는지 보는 게 중요하고요. 그런 것들이 생기면 그냥 빨리 중단하시는 수밖에 없습니다.
또 한 가지 굉장히 중요한 점은 뭐냐면, 저한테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게 헬리코박터 치료하고 어차피 또 걸리는 거 아닌가요? 라고 여쭤보시는 게 제일 많아요. 근데 사실 그 부분에서 잘못 생각하시는 뭐냐면, 헬리코박터는 우리나라가 점점 내성균이 많아지고 있어요. 항생제 사용률도 높아지고 나이가 많아질수록 아무래도 항생제에 노출되는 빈도가 많아지기 때문에 내성이 많아서 1차 치료 성공률이 70% 정도밖에 안 됩니다. 70%라는 건 역으로 얘기하면 30%는 실패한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보통 검사를 하고 처음에는 이제 내시경으로 진단하지만 치료하고 균이 죽었는지 여부를 확인할 때는 간단하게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불어서 하는 호기 테스트가 있어요. 그걸 보통 약물 치료를 하고 최소 4주에서 8주 정도 지나고 검사를 해보셔야 돼요. 너무 일찍 해서도 안 되고 너무 늦게 하셔도 안 돼요. 그래서 적절한 시기에 지나서 호기 테스트로 확인해서 균이 안 죽었다면 1차 치료가 실패한 거기 때문에 이제 2차 치료로 넘어가셔야 돼요. 그래서 옵션이 많지 않기 때문에 각각 약제 옵션이 3번 정도 기회가 없거든요. 그래서 1차 치료가 끝나고 2차 확인해서 안 죽었으면 2차 치료를 꼭 해야 되지, 대부분은 그 과정이 없으니까 다음번에 검사했을 때 또 나온 거예요. 안 죽었으니까. 그거를 또 감염됐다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고, 그래서 반드시 치료할 때 또 주의할 점은 죽었는지 꼭 확인해야 된다. 그리고 그 호기 테스트의 검사 정확도가 또 있어요. 항상 모든 검사가 그렇지만 검사가 무조건 한다고 딱 나오고 그런 게 아니고요. 검사별로 정확도가 있는데 호기 테스트 정확도는 90%이기 때문에 10% 오차가 있습니다. 이것도 역시 반복 테스트를 통해서 이제 한두 번 정도 반복해서 균이 이제 없는 거를 확인하시는 게 가장 안전하고 정확한 방법입니다. 여러 가지 헬리코박터에서 열변을 토하면서 꼭 치료가 필요하다, 위암 발생률 50% 이상 줄일 수 있다, 가장 중요한 위암의 원인이다, 이렇게 계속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 당연히 검사를 해야지 알 수 있어요. 아까 얘기한 대로 증상이 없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그냥 검사를 통해서 우연히 발견되고 위 점막 상태가 얼마나 손상됐는지도 설명을 잘 들으셔야 되거든요. 근데 상당히 이제 많은 센터에서 검사에서 그냥 만성위염 있으시네요 이렇게 하고 끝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그럼 검사하는 의미가 별로 없거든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사실 위내시경 하는 가장 주 목적이 위암 발견도 있지만 위암이 생길 수 있는 조건을 확인해서 특히 헬리코박터에 대한 만성 위염이 있는지를 확인을 해서 박멸 치료를 하시는 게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거거든요. 질병이 이미 생기고 치료하는 것과 생기지 않도록 예방하는 거 어느 게 더 중요할까요? 예방이 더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검진이라는 걸 하게 되고 특히나 위내시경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 검사를 하실 때 헬리코박터 검사를 애초에 그냥 아무것도 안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그럴 거면 검사하는 게 의미가 별로 없으세요. 검사하실 거면 헬리코박터 균이 있는지 여부를 조직을 뜯어서 확인해야 되거든요. 조직을 뜯어서 CLO라는 특수 염색 검사를 해야지 거기서 균이 있는지 여부를 판정해 줄 수가 있는 거지, 그냥 눈으로 딱 보고 예감은 할 수가 있어요. 예감은 할 수 있지만 확진은 조직 검사를 통해서 CLO 검사를 통해서 확진을 받고 치료를 하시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검사를 할 때 일단은 소화기내과 의사가 이거에 대한 설명과 치료에 대한 의지가 있어야 되고, 의지가 없으면 사실 그런 설명 말이 길어지면 당연히 의사도 힘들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한 의지가 있는 센터여야 되고, 저희는 당연히 일하시는 우리 원장님들 모두 헬리코박터에 대한 위험성이나 치료가 필요한 거에 대해서 명확한 인지를 하고 계시고, 그런 거에 대해서 수고스럽더라도 이제 환자한테 말씀을 드려서 치료나 이런 부작용들을 설명을 하면서 적극적으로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헬리코박터 치료를 할 때, 내시경을 할 때 이런 위험도나 얼마나 위가 많이 망가졌냐 이런 것들을 충분히 설명할 수 있는 그런 것이 이제 휴내과의 내시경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번에 이제 코로나 때문에 이제 집단 면역이라는 개념을 많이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 정도의 감염력이, 전염력이 있지는 않지만 헬리코박터도 결국은 가족 내 감염이지만 전염병이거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런 전염병은 감염된 사람의 수가 줄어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일본도 전 국민 대상으로 균이 있으면 빨리 박멸 치료를 하는 게 감염률 자체가 낮아져야 퍼져나가는 것들을 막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혼자만의 문제는 아닙니다. 그래서 서로 서로 확인해서 먼저 치료하는 게 가장 일단 1번이 되겠고요. 그래서 전체적인 감염률을 낮추는 게 중요하겠고, 그 다음에 이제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실 때 이게 결국은 여기서 살지는 않거든요, 헬리코박터가. 그래서 주로 이제 위장 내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이게 트름하거나 이렇게 하면서 이제 위액이 올라오거나 이런 상태에서 내 자식들한테 침이 뽀뽀하면서 먹던 거 빨아먹다가 이렇게 주면서 이렇게 걸리는 경우가 제일 많은 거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경우 기본적인 위생을 지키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개인 식기를 그냥 간단하게 사용하시고 내가 먹던 거 침이 묻어있는 상태, 그러니까 한번 씻으면 괜찮아요. 근데 내 침이 묻어있는 상태에서 공유되는 게 막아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애기들한테도 가급적이면은 mouth to mouth, 침이 섞이도록 하는 키스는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볼 정도는 당연히 상관이 없겠죠. 그래서 볼이라든가 이런 데 이제 뽀뽀해주는 건 전혀 상관이 없고, 입과 입이 서로 마주쳐서 침이 섞이는 과정에서 이제 생길 수가 있는 게 가장 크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렇다고 해서 이제 너무 겁먹을 필요는 없으세요. 아까 얘기한 대로 성인이 돼서 그렇게 걸리는 경우가 많지는 않으세요. 감염률이 엄청 높으면 부부끼리 무조건 있어야 되잖아요. 그죠? 침이 서로 섞여야 하는 일이 많으니까. 근데 검사를 해보면 부부끼리 중에 한 분만 있는 경우도 상당히 많고, 한 연구에서 부부 두 명이 감염이 있다고 해서 어디서 감염됐는지 기원을 DNA를 분석해 본 결과 각자 자기 부모 기원이 달랐대요. 그러니까 서로 감염된 게 아니고 어릴 때부터 감염이 돼서 만났던 거죠. 그래서 부부끼리 이것 때문에 이제 키스도 못하고 뽀뽀도 못하고 그런 상황이 생기면 안 되니까, 그래서 너무 겁먹을 필요 없으시고 검진할 때 조금 이른 나이부터 확인을 해서 빨리빨리 박멸 치료를 해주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